자, 14번 곱셈 공식이에요. 곱셈 공식. 원래 2학년 때 배웠는데 3학년 때로 올라갔죠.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자, 다항식이랑 다항식 있잖아. 다항식. 다항식의 곱하기. 곱하기 할 때 전개했던 거 이거 똑같아요, 이거. 자, ax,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ac, 이렇게 해서 ad, 이렇게 해서 bc, 이렇게 해서 bd, 이렇게 다 더해주는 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씩 다 전개해 주는 거예요. 곱셈 공식도 똑같아요. 다 전개해 주는 거예요. 근데 전개해가지고 문제를 풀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공식을 만든 거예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a 더하기 b 있죠. A 더하기 b. A 더하기 b가 제곱이 돼 있어요. 그러면 a 더하기 b를 이렇게 두 번 곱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a제곱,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은 ab, 이렇게 ab, 이렇게 해주면은 b제곱. 근데 얘가 동류항이니까 2ab가 되죠. 더해줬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공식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전개 웬만하면 하지 말아요. 외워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보면은 자, a의 제곱, a 제곱 해줘요. 그리고 b제곱을 해줘요. 그 a제곱, b제곱은 바로 나오죠. 그리고 이 a랑 b랑 e를 곱해줘요. 세 개를 다 동시에. 그러면 2ab가 되죠. 그리고 이걸 막 나타내주면은 이렇게 있어요. A 더하기 b, a 더하기 b 똑같잖아요. 이렇게 a 더하기 b, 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a제곱 해준 거 여기, 그리고 ab 곱해준 거 여기, ba 곱해준 거 여기, 그리고 bb 곱해준 거 이거. 그래서 이걸 다 더해가지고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곱셈 공식은 싹 다 외워줘요. 얘 같은 경우에도 자, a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b를 제곱해주면은 b제곱 되죠. 똑같이. 그리고 이 세 개를 곱해요. 동시에. 그럼 마이너스 2 a b가 되죠. 예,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전개해줘도 어차피 똑같이 돼요.
그러니까 외워줘요. 그리고 합차 공식이라고 하는데, 자, a 더하기 b 이것도 똑같아요. 전개해주면은 a 제곱 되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ab, 얘는 ab, 또 얘는 마이너스 b제곱. 얘랑 얘랑 없어져 가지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떼준 거 해주면은 나와요. 얘 같은 경우에도 자, 앞에 거를 곱해주고 뒤에 거를 곱해줘요. 그러면 x제곱 ab가 되죠. 그리고 안에 거랑 얘랑 해주면은 ax 더하기 bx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x끼리 묶어주면은 a 더하기 b x가 되죠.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앞에 거 곱해주고 뒤에 거 곱해줘요. 앞에 거 곱해주면은 a, c, x제곱. 뒤에 거는 b, d가 되죠. 그리고 안에 거 바깥에 거 곱해주면은 bcx, bcx, 여기는 ad, adx. 그래서 x끼리 묶어주면은 또 이렇게 나와요. 그래가지고 얘를 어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있는 거는 다시 그냥 플러스 플러스 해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얘는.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 있는 것도 얘 앞뒤로 바꿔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고, 얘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는 거 그냥 플러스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플러스 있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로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공통 부분이 없는 것들은 어떻게? 곱셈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전개한 거. 동류항끼리 모아서 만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얘를 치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a 플러스 y 얘를 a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풀어주면 돼요. 그리고 곱셈 공식 활용 문제들은 자, 수의 제곱 이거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98 제곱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100에서 2를 뺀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공식 이용하면은 이거 만 마이너스 200, 200, 400이네. 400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 값 빼주면은 9, 4, 6, 0, 0, 0, 0에 4 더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죠. 이런 것도 만약에 100 플러스 2, 100 마이너스 2 이렇게 뭐 102 곱하기 뭐 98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문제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제곱 빼기 4 이러니까 9994 해서 얘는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죠. 뭘 통해서? 곱셈 공식 이용해 가지고. 그리고 자, 분모의 유리화, 이거 되게 중요하죠. 유리화 해주는 거. 유리화 해주는 것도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 루트가 이게 꼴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 분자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이 루트를 없애주려면은 양변에다가 얘를 곱해주는 거예요. a 마이너스 루트 b를. 그럼 똑같이 여기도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하겠죠? 그러면은 자, 얘네들은 그 곱셈 공식 이용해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A제곱 마이너스 루트 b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이렇게 되죠? 얘는 그대로 써주면 되고, 그리고 자, 여기 플러스가 있어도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양변에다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해주는 거예요. 어차피 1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고 하는 거, 이것도 되게 잘 나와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a 플러스 b제곱 나왔으니까 a 플러스 b 이거의 제곱, 이거를 전개를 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2 a b 플러스 b 제곱이 되잖아요. 그걸 얘를 이항해요. 1로. 이항하면 뭐 돼요? 이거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제곱 해도 이렇게 나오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거 다시 한 번 더 해주면은 4AB 나오거든요. 그리고 분수 얘도 이렇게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도 x 플러스 x분의 1 이거 제곱 있죠. 이거 전개해줘요. 그러면은 그 제곱 되죠? 얘 세 개 다 곱하면은 약분되니까 2가 돼요. 그리고 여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만 이항을 해주면은 똑같이 이렇게 나와요. 그렇게 해서 풀어주면 돼요. 자, 다음 식을 전개하래요. 전개하라는 거는 문제 풀라는 소리죠. 자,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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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곱셈 공식 쓸 수 있는 것들은 다 곱셈 공식 써주면 돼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아니니까 먼저 AB 더하기 마이너스 4A 플러스 2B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죠? 동류항이 없으니까 냅두면 돼요. 얘도 곱하면은 2xy 그리고 플러스 6x. 자, 그리고 요거 마이너스 5y 그리고 마이너스 15. 동량 없죠? 그럼 냅두면 돼요. 자, 근데 얘는 곱셈 공식 이용해가지고 풀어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X의 제곱 해주고 여기 있는 거 하나 둘 세 개 이거를 다 곱해줘요. 곱해주면은 2x가 되죠. 그리고 1 제곱 하면 1. 얘도 y 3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6 y 제곱 써주고 마이너스 6 y 그리고 플러스 9가 되죠.
얘도 뭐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자, 똑같이 이거 제곱해주면은 4 x 제곱, 이거 두 개 곱하면은 약분하니까 x, 그리고 2 곱하면은 2x가 되죠. 그리고 얘 곱해주면은 4분의 1. 자, 얘는 이거 제곱해주면은 a제곱, 이거 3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2a 플러스 요거 제곱해주면은 9분의 1 되죠. 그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반대로 해준 거죠. 자, a제곱 그리고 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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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랑 네모랑 2랑 곱하면은 뭐가 된대요? 4x가 된대요. 그러면 여기 2가 들어갔죠. 얘 같은 경우에도 이거 제곱 그 16이 되고, 그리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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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은 4a 그리고 마이너스 6분의 1 그리고 곱하기 2 곱해주면은 약분 여기 3분의 1 되죠. 그 얘는 3분의 4가 되네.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 보면 알 수 있죠? 81이니까 9가 되겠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건 요 세 개 다 곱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2x랑 여기 xy 있으니까 냅두고 숫자만 보면은 2 곱하기 2 곱하기 9, 4, 9, 36이 되죠. 그리고 자, 얘는 이거랑 부호만 달라지니까 x제곱 마이너스 88에 64, 얘도 3, 3은 9, a 제곱 그리고 4, 4, 16 마이너스 얘도 얘는 y, 그리고 자, 요거랑 요거랑 해주면은 마이너스 3y죠. 여기 4y 빼주면은 y, 그리고 12. 얘 같은 경우에도 x제곱 그리고 얘 7x 얘 2x 더해주면은 9x 그리고 7이 14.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a제곱 얘랑 얘랑 곱해주면은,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6분의 5 a 마이너스 플러스 6분의 1이 되죠. 헷갈리면은 뭐 이런 거는 그냥 전개해요. A제곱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 a 마이너스 2분의 1 a 플러스 곱하면은 6분의 1 이거잖아요. 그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 약분해가지고 풀어주면 되죠. 아, 통분해서 풀어주면 돼요. 그 얘는 얘도 이렇게 이렇게 앞에 거 바깥에 거 곱해주고 여기 있는 거 더해주면 된다 그랬죠? 자, 근데 헷갈리면은 그냥 다 전개해줘요. 자, 얘 풀어주면은 2x 2x제곱 얘가 얘랑 얘랑 해주면은 약분돼가지고 마이너스 x가 되죠. 그리고 얘는 4x가 돼요. 그리고 얘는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 그 동류항 여기 있죠? 풀어주면은 2x제곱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요. 얘 같은 경우에도 2 a 제곱 그리고 플러스 6 ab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3 b 동류항 있죠? 그래서 2 a 제곱 플러스 5ab 그리고 마이너스 3b 이렇게 나오죠. 얘도 15x 제곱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주면은 바로 40 마이너스 40 xy 그리고 여기 6xy 그리고 마이너스 16y 제곱 이렇게 되죠. 또 동류항끼리 풀어주면은 15 x제곱 빼주면은 마이너스 34 xy 그리고 마이너스 16y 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똑같아요. 그냥 전개 다 해줘요. 전개해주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면은 2 그리고 이렇게 2 루트 3, 그 얘도 마이너스 2 루트 3 그리고 플러스 루트 3 곱하면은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러면은 자, 이 숫자랑 문자랑, 아니 숫자랑, 아니, 유리수랑 무리수랑 따로따로 풀어주면 되죠. 그래서 따로따로 풀어주면은 얘는 마이너스 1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얘도 자, 여기 12가 돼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 4 루트 2, 얘는 마이너스 6 루트 2, 그리고 이거 해주면은 2죠. 2. 2 곱하기 2 4. 그러면은 자, 유리수부터 써줘야 되니까 8 그리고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죠. 이렇게 해줘도 돼요. 자, 앞에 거 풀어주면은 2, 뒤에 거 해주면은 6, 5, 30. 앞에 거 뒤에 거 먼저 이렇게 써줘요. 그리고 이거 곱하면은 3 루트 5, 얘 해주면 4 루트 5 더해주면은 7 루트 5. 그래서 얘 더해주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리고 곱셈 공식 이용해가지고 만들어주는 거, 이거 아까 전에 살짝 했었죠? 100 마이너스 2의 제곱 해주면은 100에서 2 빼면은 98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풀어주는 거예요. 만 그리고 마이너스 2, 2, 4, 100 플러스 4 풀어주면은 900, 9604가 되죠. 얘 같은 경우에도 1000 더하기, 100 더하기 5랑 100 빼기 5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100, 1000, 만, 만 마이너스 25. 그러니까 9975가 되죠. 얘도 100 더하기 1 그리고 100 더하기 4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거 만, 만 더하기 요거 더하면 400, 100, 500 더하기 4. 그러니까 5, 0, 4 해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죠. 그리고 자, 유리화 시키는 거죠. 자, 유리화 시키려면은 자, 똑같은 걸로 부호만 바뀐 요거를 양변에다가 다 곱해주면 돼요. 2 플러스 루트 3. 그러면은 자, 얘 유리화 시켜주면은 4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이니까 1이죠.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3이 돼요. 그 여기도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를 곱해줘요. 플러스 루트 5 플러스 루트 3을 곱해주면 되죠. 똑같이 여기도 루트 5 플러스 루트 3 해주면은 얘는 5의 제곱은 5, 3의 제곱은 3이니까 2가 되죠. 자, 얘는 2가 되는데 2랑 앞에 있는 2랑 약분해가지고 루트 5 플러스 루트 3이 돼요. 그 얘도 루트 5에다가 플러스 2를 곱해줘야 되죠. 여기도 루트 5 플러스 2. 그러면 루트 5 제곱하면 5 되고 2 제곱하면 4 되니까 1 되죠. 여기는 루트 5 플러스 2가 두 개 있으니까 제곱해주면 되고. 그럼 풀어주면은 자, 루트 5 제곱하면은 5 되고 두 개 곱하면은, 아니, 세 개 곱하면은 4 루트 5 뒤에 거 9 더해주면은 9 플러스 4 루트 5가 되죠. 자, 그리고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있어요. 자, x 플러스 y는 3, xy는 3 마이너스 3이래요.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자, 이거 곱셈공식 변형이잖아요. 근데 어려워할 필요 없이 요거 써주라 그랬어요. 이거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 제곱인 거. 그래서 이항하면은 이렇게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저 이거 2xy 이항하면 마이너스 되죠? 그러면은 자, x 플러스 y가 몇이라 그랬어요? 예, 3. 그 얘는 마이너스 3 곱하면은 9에서 6을 더해주니까 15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도 문제 풀 수 있어요. 바로 집어넣으면 3의 제곱 9 되죠? X제곱 그리고 얘는 몇? 마이너스 6 그리고 플러스 y제곱 이항해주면 똑같죠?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거를 바꿔줬어요. 이거 공식은 여기다가 4xy 집어넣는 공식이죠. 그래서 자, x 플러스 y가 3, 여기는 xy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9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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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12 되고 이거 되니까 21이 돼요.